예, 찬송가 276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다 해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사사기 2장 18절에서 마지막 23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악한 길을 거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 이방 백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이 사사기서가 어떤 내용인가를 가르쳐주는 아주 압축된 요약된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사기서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타락하고 그들이 대적으로부터 괴롭힘과 압제를 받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그 압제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그리고 사사들이 사는 날 동안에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말씀을 순종하며 잘 섬기다가 사사가 죽고 나면은 다시 또 원래대로 돌아가고 그들이 여호와 앞에 죄를 범하게 되고, 또 그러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이 압박을 받아서 슬피 부르짖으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서 사사를 세우시고 구원하시고, 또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가 사사가 죽으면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이런 악순환의 사이클이 계속되어지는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두 번째 내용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이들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시고 내버려 두시는가 하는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 19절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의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시험하기 위해서 그 대적들을 쫓아내지 않고 내버려 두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케 하기 위해서 그 대적들을 하나님의 그 징계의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정한 그 복된 길로, 그 구원의 길로 오도록 하기 위해서 이 대적들을 징계의 막대기로 사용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두셨는데 여호수아 때에도 이 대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손에 넘기지 않았다. 여호수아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호수아서가 시작될 때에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모든 대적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라고 하면은 가나안 땅은 완전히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고 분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했더라 하는 말씀을 여호수아서에 계속하면서 사사기서에서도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유다 자손이 산지 가나안 족속은 쫓아내지만 평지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쫓아내지 못했더라. 또 아모리 족속들은 결심하고 그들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내고 내려오지 못하게 했다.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시고 이 가나안 대적들을 내 손에, 유다 자손의 손에, 각 지파의 손에 요셉 자손과 함께 하셨고 라고 하셨는데 왜 몰아내지 못했을까요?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사용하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 아니하냐는 것을 시험하기 위함이었다 라는 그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속히 떠나는, 즉 죄를 짓는 이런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도록 그냥 죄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 대적들을 이용을 해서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압제하게 하셔서 그들이 그 괴로움에, 그 압제에 슬픔을 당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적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압제를 당해서 슬피 울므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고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슬피 부르짖었다. 바로 이게 회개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돌이키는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가 늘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회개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믿음이 어찌 된 판인지 회개하고도 또 돌아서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사사기서에서 나오는 이 악순환의 사이클처럼 또 돌아서면은 죄를 짓고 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오늘 찬송에 있는 가사처럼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도 다 주께 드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찬송가에 있는 가사 같습니다. 우리의 회개하는 영혼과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약한 육신은 주께 드리는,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는 경우가 여러 경우가 성경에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금송아지 숭배 사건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다 진멸하시면은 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 애굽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이 광야로 인도해 냈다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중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가면은 요나서에 가면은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나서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사랑이 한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 니느웨 백성, 이 멸망받아야 될 이 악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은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는 그 뜻을 돌이킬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내가 니느웨에 가기 싫다 안 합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요나 선지의 말대로 요나는 이 니느웨 백성들이 멸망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니느웨 성읍이 얼마나 컸던지 3일 길을 걸어야 그 성을 통과하는데 3일 길도 안 갑니다. 막 하루 정도 길 지나가면서 그렇게 목숨 걸고 외치지도 않습니다. 그냥 3일 후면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멸하실 것이다. 이 한마디만 하고 돌았습니다. 그런데 그 요나 선지자의 한마디가 니느웨에 있는 온 백성에게, 심지어 왕에게까지 그 소문이 들려서 왕으로부터 짐승들에 이르기까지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십니다. 그러면서 불평하는 요나에게 이야기합니다. 요나야, 네가 하룻밤 피었다가 지는 이 호박 넝쿨도 내가 목숨처럼 사랑했는데 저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그 큰 백성들을 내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냐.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성경의 주제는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들을 다 사랑하십니다. 가나안 족속이라고 하나님께서 왜 처음부터 진멸하겠다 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강성해질 때까지 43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 멸망받아야 될 그 가나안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죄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끝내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죄의 길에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 땅을 그 가나안 족속 대신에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까지 기다리고 길이 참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는 경우는요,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하듯이 우리가 괴롭고 어려움을 당할 때, 힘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뜻을 돌이키는 그 슬피 부러지는 베개, 그것입니다. 오늘 찬송가 가사가 있는 것처럼 회개하는 내 영혼과 내 연약한 육신까지 다 주께 드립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주 앞에서 할 수 있는 오늘 한마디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생활하시면서 이 찬송의 가사가 우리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십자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큰 소망, 새 희망을, 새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 앞에서 어렵다 할 수 없는 우리 존재지만 우리의 회개하는 영혼과 우리의 연약한 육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징계의 뜻을 돌이키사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를 싸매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